와.
와.
아,
안녕하세요, 비보이 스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보이 DN입니다.
비보이 D 아 D 러시.
비보이
우리 러쉬가 숨은 고수가 있다.
네, 숨고 숨고.
이 비보이들을 사람들이 잘 모른다. 좀 짧은 영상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도 제가 영향도 많이 받았고 그 학다리를 파게 된 계기가 이 친구 티그루라는 비보이 때문에 진짜 제대로 파기 시작했거든요.
학다리라 하면 이제 에어 베이비라고 하는 건데, 러쉬가 이제 주로 쓰는 그런 쪽 기술의 끝판왕?
네, 네, 네.
러쉬한테 얘기를 듣고 봤는데 저도 잘 모르는 사람이 맞았어요. 그 메이저 대회나 이런 데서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디엔은 당연히 모르겠죠. 디엔드는 뭐 리도 모르는데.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거 일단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아요. 프랑스의 서브스킬즈의 비보이 티그루.
비보이, 예, 예, 예.
네, 좋아요.
엄청난 숨은 고수.
확인해 봅시다. 자, 엑스레이 사진이 막 나와.
오, 엑스레이.
오,
나 지금 이게 의미를 모르겠어. 뭐 어디가 부상이라는 건지, 그지? 아니면 뭐 내 뼈가 이렇다라는 건지.
어디 아팠나?
저거 보니까 내 어깨 수술했던 게 생각나네요.
<laughs> 엑스레이. 자, 티그루 자막 딱 뜹니다.
이거를.
자, 뒤굴러서 한 손.
아,
와, 그쵸, 안정감.
오!
와,
쉣! <laughs> 한 손 슬라이드.
와, 진짜 어려운 건데, 저.
그러니까 버티기 달인이구만. 자, thread, three kick, 다리 빼고 내리고.
와. 이게 근데 10년 전, 10년 전.
아니, 뭐야?
중심이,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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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옛날에 준이 하긴 했는데 익스트림에.
아, 와, 마지막에 내렸어, 앞다리로.
아니, 오. 내리고. 저 드는 것도 반동도 아니야. 힘으로 들었어, 저거.
예, 저거 다리 잡고 드는 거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와.
와.
아,
뒤굴러서 학다리에서 저렇게. 와, <laughs> 미쳤다, 진짜.
아.
에어트랙도 치고,
에어 트랙 칠 줄 알아. Elbow track air track 잘 치는 거죠.
아.
19. 이건 뭐 한 손으로 저렇게 서 있는데 19이 뭐 원심력 없이 그냥 도네. 그리고 뻐기기.
와.
이거 옛날에 다크니스가 연습했었는데요.
네, 맞아, 맞아.
완성은 못 시켰었거든요.
19 한손 버티기.
Thread.
와.
그냥 누가 위에서 실로 잡아주는 거야.
진짜 서커스 하는 그런.
아니, 어떻게 중심이 저래? 아, 다시 빼고.
와.
Elbow track.
이건 진짜 타고났다, 중심.
와우.
학다리가 되게 이쁘다.
각이 이뻐.
저 왼팔이 얘도 약간 그거네. 윈터솔저네. 가보자.
그런가?
와.
저 19, 저거는 19이 아니야.
19.
그냥 저기 한 손 버티기를 회전하고, 한 손 버티기 하고 회전하기.
일자 버티기. 마지막 배틀 영상인 것 같은데, 배틀 때.
배틀 때, 네.
자, 학다리 다시 올라오잖아.
음악 맞춰서, 음악 맞춰서
One hand pop?
음악 맞추고 있어요. 빡! 와.
아, 느낌이 흔들림이 없이 그냥.
화질이 보이네요.
오, 몸.
몸이 거의 뭐 보디빌더인데?
<laughs> 티그루.
비보이 티그루.
왜 티그루지?
자, thread만 계속 하는 거야.
둘, 셋, 여섯, 여섯.
<laughs>
아홉, 열.
돌려간 게 아닙니다.
<laughs>
자,
점점 가까워집니다.
한손 버티기로, 버티기로.
점점 주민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내가 한 발로 서서 손으로 thread해도 저렇게는 못할 것 같은데? 자, 잡고, 중심 잠깐 이러다가 잡고.
와. 저걸 어떻게 계속 잡는 거지? 진짜 신기하다.
흔들리는데, 와.
어릴 때 기술 과정 시간 때 그 바느질을 좀 잘 배운 것 같은.
빨라진다, 빨라진다,
50번!
자, thread 50번. Thread 50번.
와, 한 손 버티기로.
자, 이거 뭡니까, 이건?
이거 그냥 배틀인 것 같아요.
배틀이에요?
그냥 탑락만 하던데?
큰일 났는데?
이건 안.
그냥 보죠, 뭐. 자르면 되니까. 자, 배틀에 나온 적이 있네. 왜냐면 프리즈밖에 안 봤기 때문에. Top rock 잘하는데요? 어깨춤도 좀 추고.
아, top rock만 나오는 거네.
3만 보여주는 거?
예.
아, 나 이런 것만 하는 친구 아니다를 보여주는 건가?
예, 아, 그러니까.
아, 춤은 잘 추는데? 근데 뭐 다른 건 안 보여주네. 잘 추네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자기 트레일러인데 맨날 한 손으로 서 있는 건 나오니까 이걸 일부러 줄루 패밀리?
아, 줄루 패밀리?
아멘 줄루 패밀리? 설마 이 친구가 줄루 킹즈는 아니겠지? 영상을 봤습니다. 자, 저 마지막에 50번 다리 빼는 거는 약간 무슨 에이스 침대 보는 줄 알았어.
헤드스핀 다리 빼기도 어렵죠?
헤드스핀 다리 빼기?
그것도 어렵나요?
그거 졸라 어려운데?
<laughs>
<laughs> 저 친구가 너무 흔들림 없이 너무 안정적으로 해서 저게 뭐야 약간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쓰리 킥을 다리를 한 번 빼서 빡 잡으면은 되게 터져요.
진짜 뭔가 합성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위인도 하잖아.
아, 옆라인 달빼기?
물론 옆라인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로켓도 이런 기술이 있고, 그죠?
아,
Thread three kick이 어렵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임팩트 있고 터지는 기술이라는 거.
그렇죠, 진짜.
근데 그거를 한 번도 안 떨어지고 50번을 뺐다는 겁니다.
50번. 무려 11년 전.
그래서 저 11년 전이야.
요즘 같은데?
이 비보이 몰랐죠?
몰랐죠?
그죠? 저 비보이는 몰랐지만 저 영상은 본 적 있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본 것 같아요. 왜냐면 학다리를 잘하는 비보이는 기억이 나요. 근데 전혀 누군지 몰랐죠.
이렇게 유명해지지 않았을까?
연습실에 박혀있는 그런 비보이 아니었을까요, 뭔가?
그러니까 지금 영상이 보니까 마지막에 뭐 배틀 영상이 조금 있긴 했지만 거의 다 연습실이에요. 덕후처럼 막 활동을 하고 그런다기보다 그냥 그 자기의 스킬 연마에 빠져서 수련만 한 그런 느낌인가 봐요.
아, 어.
나는 그거 놀라웠어요. 한 손 슬라이드를 해갖고서.
요즘에 뭐 하고 있대요?
제가 알기로는 뭐 urban? Choreo 한다고 들었어요.
굉장히 다른 곳으로 갔네.
네.
그럼 춤을 잘 춘다니까. 그래서 아까 마지막에 top rock을 좀 잘하는 것 같았는데, 그러니까 춤엔 조금 또 재능이 있었나 보다.
이거는 진짜 지금 해도 진짜 터질 기술들인데.
그렇죠.
예.
네. 우리나라로 치면 비보이 백, 준, 비보이 팝도 있었지. 거의 이제 뻐기기 달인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뻐다리라고 부르거든요. 버티기 달인. 그 버티기 달인의 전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학다리가 대부분 뭘 하다가 내리면은 거는 발 말고 반대발이 잡으려고 이렇게 왔다 갈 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하나도 없는 게 너무 신기해요.
네. 그 발이 원래 그런 역할이잖아.
네.
덜렁덜렁 하면서 중심을 잡으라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예.
그렇게 연습을 하고. 근데 그게 전혀 없어. 농담이 아니라 제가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것보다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친구가 보면 테크닉을 하는 거 보면 체조장이에요, 체조장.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했던 건, 얘는 체조장에서 하네? 맨바닥에서 학다리랑 이런 걸 해야겠다. 그때부터 학다리를 하루에 30분씩 매일 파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러쉬가 이 영상을 옛날에 보고 학다리를 연습한 거야?
거의 그렇죠.
정말 정확하게 영향을 받은 사람이네.
예, 얘네 팀에 친구가 있어요. 저도 알거든요. 걔가 닉네임이 캐시예요. 대회 한번 나가려고.
돈이 많나?
아니, 러시안 캐시로 대회 한번 나가려고.
러쉬가 소개해준 슈퍼 테크닉 비보이 한번 봤습니다.
개테크닉!
사라졌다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이런 테크닉이 정말 보기에 신기한데 역시 이런 스킬들만 갖고 배틀에 나오면은 사실 이기긴 쉽지 않죠.
그래서 그렇죠.
그 흐름의 창의성이나 이런 것들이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게 사실 너무 단순하잖아.
맞아요.
그래서 어쩌면 많이 활동을 못하고 왜냐면 배틀에서 이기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조금 사라졌을 수도 있다라는 뇌피셜을 좀 해봅니다. 하지만 정말 저 학다리 테크닉 하나는 진짜 미쳤다. 정말 요즘에 보기 힘든 테크닉이었다. 비보이 척척박사, 비보이 dictionary 러쉬가 나중에 또 이런 숨은 고수 한번 또 소개해 주십시오.
네. 숨은 곳을 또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보이 스틸
The end.
비볼라
시였습니다. 자, 오늘도 개테크. 제 이거를 막 계속하니까 진짜 윈터 솔저 같아.
윈터 솔저 뭐죠?
어?
저기 마블 영화 안 봤습니까?
아,
또 그건 아니.
당연히 알죠. 알아야지 이거는. 비보이 몰라도.
몰랐어요.
그 친구.
누구?
대빵 친구.
<laughs>